제가 구매한 제품들을 총 금액을 합산해 보니까 안녕하세요, 석바이크입니다. 아, 지금 태풍 온다고 밖에 굉장히 난리인데 많은 분들 이번 주는 백패킹 안 가시고 집에서 잘 쉬고 계시죠? 저도 이번 주는 이렇게 비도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오늘은 집에서 퇴근하고 이렇게 좀 쉬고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좀 쉬다 보니까 제가 백패킹을 시작할 때 얼마를 총 들였는지가 굉장히 궁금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백패킹을 어떤 장비로 시작했고 또 얼마를 들여서 시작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백패킹을 처음 시작할 때 구매했던 제품들 위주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고요. 그 각각 제품들을 제가 지금 한 열 번 정도 백패킹을 다녀왔는데 그동안 사용했던 후기라던가 좀 장단점 위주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제품 설명은 정말 필요한 필수 용품부터 기타 용품 순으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백패킹을 할 때 가장 필요한 물건 첫 번째는 바로 백팩입니다. 백팩. 이 제품은 반고에서 나온 콘투어라는 제품이고요. 용량은 육십 리터 플러스 십 리터, 그래서 총 칠십 리터 배낭입니다. 이 제품은 제가 십일만 팔천사백오십 원을 주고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어요. 개인적으로 이 배낭 이용했을 때 크게 불편한 부분은 없었어요. 흔히 배낭은 매보고 사야 된다는 얘기들 많이 하시잖아요. 근데 저는 뭐 그냥 다짜고짜 사긴 했는데 제 몸에 잘 맞는지 크게 불편하거나 이런 끈 조절 부분도 어렵지 않아 가지고 굉장히 편하게 메고 있습니다. 제품을 사용할 때 제가 느끼는 단점은 백팩 안쪽 외에는 수납할 부분이 좀 용이하지가 않아요. 다른 백팩들 보면 이쪽에 지퍼가 달려 있거나 아니면 뭐 뒤쪽에 추가적인 지퍼가 달려 있어 가지고 간단한 물건들을 넣고 뺄 수가 있는데, 이 가방 같은 경우에는 양쪽에 지퍼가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여기는 그 사용하시다 보면 옆은 버클을 다 채워가지고 이 옆쪽 가방은 물건을 쉽게 꺼내고 빼기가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습니다. 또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가방을 풀로 패킹을 할 경우에 물통 주머니 같은 이 옆쪽 주머니가 사용할 수가 없어요, 쉽게. 왜냐면 이게 조금 고무줄 재질로 돼서 늘어나면 좋을 텐데 이게 고무줄 재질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패킹을 하게 되면 이 안쪽까지 물건이 꽉 차게 돼서 여기에 물건을 넣을 수 없다는 게 개인적으로 이용하면서 불편한 점이었습니다. 그래도 가격대가 십만 원 초반으로 좀 착하고 또 천이나 이런 재질도 튼튼해가지고, 어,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두 번째는, 어, 잠을 자기 위한 텐트입니다. 텐트. 제가 구매한 텐트는 네이처하이크에서 나온 몽가 투 텐트입니다. 이 네이처하이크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대륙의 실수다, 막 가성비가 좋다라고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는 브랜드인데요. 저도 그래서 샀어요. 사실 굉장히 저렴해가지고 일반적인 텐트에 비해서 가격대가 많이 저렴하고 또 텐트 모양도 굉장히 이쁘거든요.
저는 이 제품을 십구만 팔천삼백칠십 원에 구매했습니다. 거의 한 이십만 원 되는 돈인데 저는 사실 조금 비싸게 주고 구매한 편이에요. 그 예전에 십일 번가라던가 이런 온라인 몰에서 한 구만 구천 원 특가로 나온 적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이 텐트는 전체적으로 저는 그린 색깔을 사서 색깔도 너무 이쁘고요. 밤에 조명 켰을 때 굉장히 아름답게 빛납니다. 어, 근데 텐트가 조금 아쉬운 점은 일단은 내구성 부분이 조금 아쉬워요. 팩이 조금 약해요. 그래서 텐트를 치다 보면 이렇게 팩이 휘는 경우가 좀 금방 발생합니다. 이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요. 그 다음 대부분의 텐트도 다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폴대도 제가 선자령에 바람 많은 날 다녀온 이후로 이 연결되는 부분이 조금씩 휘었어요. 이게. 근데 이게 뭐 제가 다른 텐트는 이용해보지 않아서 다른 건 어떤지 모르겠는데 지금 한 십 회 정도 사용했는데 약간 이 정도 휘는 내구성을 가지고 있는 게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단점은 그 안에 이너 텐트가 다 메쉬로 되어 있어요. 이 몽가 투 텐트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동계 때는 약간 사용이 어렵다는 점이 조금 아쉽고, 그 메쉬로 되지 않은 재질을 알리익스프레스 그 중국 쇼핑몰에서 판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동계 때 그거를 구매해서 이용할까 지금 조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. 다음은 침낭인데요. 어, 저는 네이처하이크에서 나온 디케이 사백 삼 계절 침낭을 지금 이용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 사실 뭐 별다르게 알아보진 않았고요. 네이처하이크가 가성비가 너무 좋아가지고 텐트에 제가 굉장히 만족을 해서 그냥 침낭도 거기에 있는 삼 계절용 침낭을 하나 사서 구매를 했습니다. 구매 가격은 십삼만 칠천팔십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굉장히 가볍고요. 부피도 이거를 다 압축하면 그렇게 크지 않아 가지고 백팩에 결속시키기에도 굉장히 용이합니다. 이 침낭 자체가 컴포트 온도는 영상 십 도고 limit 온도가 오 도라서 극동계의 사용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지금 날씨에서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어, 한 가지 단점이라고 하면 여기 이렇게 지퍼를 오르고 내릴 때 이 안쪽에 있는 재질이 계속 지퍼에 끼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침낭은 이 지퍼를 올리고 내리는 게 굉장히 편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이 부분이 조금 아쉽고 좀 단점인 것 같아요. 다음으로는 어, 에어매트입니다. 저는 니모조르에서 나온 이십 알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도 역시 인터넷에서 팔만 사천오백 원을 주고 구매를 했어요. 굉장히 부피도 작고 가벼워가지고 백패킹 다닐 때 굉장히 편리합니다. 단점은 몸 모양대로 생기다 보니까 조금 좁아요. 제가 키가 그렇게 큰 편이 아닌데도 조금 몸에는 좁더라고요.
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쉽지만, 어, 굉장히 가볍고 또 부피도 작아가지고 편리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. 아, 바닥에서 올라오는 한기도 굉장히 잘 막아주는 것 같아요. 어, 필수 장비 마지막으로는 베개입니다. 베개. 전 베개는 또 필수 장비에 제가 넣어봤어요. 이 베개는 그냥 이마트에 갔다가 <laughs> 즉흥적으로 하나 샀어요. 가격은 한 오천 원 정도 줬던 것 같아요. 지금 한 열 번 정도 사용했는데 딱히 바람이 새는 부분도 없고요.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제가 처음에 바람 불었던 것처럼 짱짱하게 유지를 해줘가지고 굉장히 만족하면서 가성비 좋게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이마트에 가시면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먼저 첫 번째로 제가 구매했던 필수 장비를 한번 알아봤는데요. 배낭, 텐트, 침낭, 매트, 베개에 제가 총 사용한 금액이 오십사만 삼천사백 원, 오십사만 삼천사백 원을 사용했습니다. 이어서 추가 장비 이야기를 해드리면 먼저 첫 번째로는 랜턴입니다. 랜턴. 크레모아 랜턴이고요. 국민 랜턴이라고 불릴 만큼 굉장히 많은 백패커 분들이 사용하시는 장비입니다. 안에 열어보면 이렇게 귀엽게 랜턴이 하나 들어있어요. 크기는 한 제 손바닥만한 정도 크기고요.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고요. 밝기 조절도 가능합니다. 이게 왜 국민 랜턴이라고 불리는지 알 것 같아요. 굉장히 뭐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없고, 또 여기 보시면 삼각대에 끼울 수 있는 구멍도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촬영을 하거나 아니면 빛이 필요할 때 제 삼각대에 연결해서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용이합니다. 제가 산 캠핑 용품 중에 크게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이고요. 뭐 굳이 아쉬운 점을 꼽자면 최근에 나오는 제품들이 그 최근에 핸드폰 충전 잭은 다 유에스비 타입 C로 나오잖아요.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핀이어가지고 다른 케이블을 챙겨서 충전을 해야 된다는 점이 조금 단점인 것 같은데 뭐 크게 불편하지는 않습니다. 이 크레모아 랜턴 같은 경우에도 인터넷에서 제가 오만 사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어, 랜턴은 사실 하나만 있어도 되는데 저는 헤드랜턴을 하나 더 샀어요. 사실 이건 산 건 아니고 제 회사 동기한테 생일 선물로 선물 받았습니다. 이 제품은 블랙 다이아몬드에서 나온 뉴 스톤 헤드램프입니다. 야간 산행할 때나 아니면 밤에 이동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. 또 이 안쪽에 이마 닿는 부분은 부드럽게 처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착용하는데 크게 거부감도 없고요. 단점으로는 충전식이 아니라 배터리가 들어가는 식이에요. 그래가지고 그 부분이 조금 단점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다음 제가 소개드릴 장비는 소토에서 나온 스토브입니다. 이 제품 모델명은 소토 오비 일 비에스제트라는 제품이고요. 오만 오천칠백삼십 원을 주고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어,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 이 안에 보면 점화 플러그가 같이 있어요.
개인적으로 저는 비흡연자라서 제가 라이터를 따로 챙겨서 들고 다니질 않거든요. 그래서 점화 플러그가 있는 게 저한테는 좀 더 유용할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. 단점은 점화 플러그가 한 번만에 고장이 났어요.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많은 분들이 점화 플러그는 금방 고장난다고 하시긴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조금 더 비용을 지불하고 일부러 점화 플러그 있는 제품을 구매했는데 너무 금방 고장나가지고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. 그래서 저는 결국 항상 라이터를 하나씩 챙겨서 다니고 있습니다. 어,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냄비입니다. 냄비. 이 제품은 탑앤탑에서 나온 스템 미니멀 쿠커 세트입니다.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. 큰 후라이팬 같은 뚜껑, 안에 작은 후라이팬 같은 뚜껑, 그 다음에 작은 냄비, 큰 냄비 이렇게 나눠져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사실 저는 뭐 조리를 그렇게 크게 할 생각이 없어가지고 냄비에는 많은 투자를 하지 않았어요. 그냥 인터넷에서 저렴한 제품 있는 걸 찾아서 구매를 했고요. 지금까지도 크게 불만 없이, 불편함 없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단점이라고 하면 냄비 자체가 조금 얇아서 그런지 그 불 조절을 잘못하면 안에가 이렇게 금방 새카맣게 타게 됩니다. 두 번 다 태워 먹었는데 집에 와서 열심히 벗겼어요. 또 찾자면 손잡이가 좀 작아가지고 뜨거운 걸 이렇게 옮길 때 약간씩 좀 불안한 거? 그 부분이 조금 불편하긴 한데 그리고 물 끓이는 용도로 사용하기에는 크게 불편함은 없습니다. 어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에서 삼만 이천구백사십 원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. 다음으로는 테이블입니다. 테이블. 이 백패킹 하시는 분들 이용하는 국민 테이블 벨은 트레킹 패드라는 제품입니다. 인터넷에 이제 백패킹 영상 같은 거 보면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길래 마찬가지로 따라서 구매를 했고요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조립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. 이렇게 하면 테이블이 다 구성이 되고요. 이 제품 가격은 이만 구천이백오십 원을 주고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단점은 사실 이 패드가 조금 좌식할 때도 애매하고 의자에 앉았을 때는 좀 불편하고 거의 그냥 울퉁불퉁한 바닥에 올려놓는 정도의 기능밖에는 못하거든요. 이렇게 테이블이 제가 먹기 좋은 위치에 와서 올려놓고 뭐 바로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어, 좀 의자에 앉거나 이렇게 앉아서 이용할 때 사용하기에 좀 애매하다는 거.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이 의자입니다. 헬리녹스 체어 원이라는 의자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인터넷에서 제가 팔만 칠천 원 정도를 주고 구매를 했어요. 개인적으로 백패킹 장비 중에 굉장히 만족하는 장비예요. 무게가 조금 있긴 하지만 캠핑 갔을 때 이렇게 등받이도 굉장히 튼튼하고요.
어떤 지형에서도 좀 제 하중을 잘 견뎌주는 것 같아서 굉장히 편하게 이용하고 있고, 설치가 굉장히 간편해요. 여기 있는 관절만 연결해주고 이 위에 있는 천만 씌워주면 바로 의자가 완성돼가지고 편리하게 의자를 만들어서 쓸 수 있는 제품이라서 엄청나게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. 다음은 물통입니다. 물통. 이건 이마트에서 제가 한 만 원 정도 주고 구매한 제품이고요. 많이 날진 물통 많이들 이용하시는데 어, 락앤락에서도 그 비슷한 스타일로 나온 제품이 있더라고요. 똑같이 비피에이 프리 제품이어가지고 환경호르몬 영향도 조금 적은 제품입니다. 이 제품도 일 리터가 물이 들어가는 용량이고요. 날진이나 뭐 이거나 재질이랑 모양이 다 똑같아가지고 사용하시는 데에는 크게 뭐 다르다는 걸 느끼시지 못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컵인데요. 이것도, 이건 제가 다이소에서 그냥 구매한 거예요. 다이소에서 캠핑 장비 코너에 갔더니 있더라고요. 뭐 그렇게 가-, 무게도 무겁지 않고 여기 보시면 배낭에 결속하기 쉽게끔 이렇게 돼 있어요. 배낭 밖에다가 그냥 걸어도 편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어가지고 다이소에서 구매해서 잘 이용하고 있는 컵입니다. 가격은 한 오천 원 정도 주고 구매했던 것 같아요. 다음은 식기, 식기 세트인데요. 이것도 동일하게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이것도 가격은 한 오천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고요. 이렇게 안에 포크랑 수저 세트가 들어있습니다. 이 안에 버클 이용해가지고 두 개를 결속시켜서 수납이 가능해서 굉장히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제품이고요. 또 안에 포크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는 나이프라던가 그런 것들이 다 있어가지고 활용도가 굉장히 좋아요. 작고 수납하기가 편해가지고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다이소 가성비 꿀템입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, 디팩인데요. 미스테리월에서 나온, 어, M 숏 사이즈 디팩입니다. 스키니 디팩이고요. 가격은 약 한 이만 팔천 원 정도 줬던 것 같아요. 어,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데 일단 물건을 수납하기가 너무 좋고요. 백패킹에서 가방의 모양을 잡아주기 때문에 또 그 부분도 너무 좋습니다. 저는 디팩에 뭐 음식물이라던가 아니면 촬영 장비들을 대부분 넣어놔요. 그래서 한 곳에 넣어놔서 물건들이 흩어질 염려가 없어서 물건 찾기에도 굉장히 편해서 수납용으로 정말 추천드립니다. 디팩은 꼭 사세요, 여러분. 물건 정리하기가 너무너무 편해요. 마지막 디팩까지 해가지고 제가 가진 백패킹 장비에 대해서 한번 다 알아봤습니다. 어, 이렇게 제가 구매한 제품들을 총 금액을 합산해 보니까 어, 팔십팔만 구천오백칠십 원. 팔십팔만 구천오백칠십 원. 제가 백패킹을 처음 시작할 때 거의 한 구십만 원 가까운 돈을 썼더라고요. 어, 개인적으로는 큰 금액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. 백패킹 장비 보면 굉장히 고가의 장비들이 많잖아요. 제가 지금 이용하고 있는 장비에 대해서 뭐 작은 단점들은 조금 조금씩 있지만 크게 불편함을 느끼고 있진 않습니다. 밖에 나가서 잠을 자고 경치를 보고 이런 레저 활동으로 지금의 제 장비들이 저한테 크게 불편함을 주는 부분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장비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사실 여유가 좀 있다면 좋은 장비로 시작하는 게 좋죠. 어, 저였어도 제가 돈만 많았다면 텐트도 한 백만 원짜리 사고 배낭도 한 사십만 원짜리, 뭐 한 오십만 원짜리 그런 것들로 사서 시작을 했을 텐데, 뭐 다들 여러분들의 경제 여건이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저처럼 사회초년생이라던가 대학생 분들, 이런 분들은 경제적 여유가 크게 넉넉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충분히 저 정도 금액으로도 즐거운 백패킹을 즐기실 수 있으니까요. 제가 구매한 장비들이 다 좋은 장비는 아닐 거예요. 더 좋은 가성비 있는 제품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장비들 찾으셔가지고 합리적인 가격에 백패킹을 많이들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백패킹을 다녀보니까 어떤 장비로 다니느냐 보다는 좀 가서 어떻게 느끼고 좀 더 자연을 어떻게 즐기느냐 이런 게 좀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뭐 좋은 장비 나쁜 장비는 각자 사용하기 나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얼른 이 좋은 백패킹의 계절이 지나가기 전에 많은 분들이 좋은 자연으로 떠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다음 주에는 어, 좋은 자연으로 한 번 더 떠나려고 합니다. 다음번 영상 때는 백패킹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